형 기다리고 있는데? 형 밥 먹었어? 밥 먹고 와. 난 형 기다리고 있었는데. 밥 먹고 오셈. 나도 밥 시킴. 나 삼십 분 전에 끄고 형 기다렸는데. 형이 나 기다리게 했어. <laughs> 밥 먹고 든든하게 만나자 형. 아니 존나 변태같이 웃고 있다니까 형. 형 살쪘어?
음?
형 광대에서 등산해도 되겠어 형?
살 빠졌어.
빠졌어 형? 아 그래?
아, 배고파. 나 너 아까 한 시간 전부터 기다리고 있었어.
나는 삼십 분에 꺼가지고 형 밥 먹었어만 한 다섯 번 물어본 것 같은데 형?
나는 너가 갑자기 뭐 시킨대. 그래갖고 얘 뭐지? 얘 다섯 시에 하기로 했는데 왜, 왜, 뭘 시키지? 뭐 집에서 해먹나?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?
집에서, 집에서 피자를 어떻게 해먹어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 아니 원래 시켜서 먹으면서 하려 했는데 도화가가 너무 재밌어서 다 하고 시켜버렸네.
어. 괜찮아.
그래서 어 밥 먹고 해.
이렇게 되면 밥 먹고 하자.
그래서 형 서버 준비됐어?
아, 그럼. 다 해놨지. 너만 오면 돼. 너 몸만 오면 돼.
아 근데 피곤하다 형.
<laughs> 나 너무 생생한데?
형 안 피곤해? 아 아쉬운걸?
우리 오늘 밤샘 아니었어?
아 뭔 소리야. 나 내일 도화가 해야 돼 형.
도화가 아침에 하면 되지.
아 뭔 소리야. 아침에 어떻게 해 도화가를.
밤새고. 도화가는 다른 플레이어분들이 잘 보살펴 드- 주실 거야.
뭔 소리야. 우리 시청자분들이 도화가 하는 거 보고 싶다 했다고. 그죠 님들?
아닌 것 같은데?
이 인간들 또 켜놓고 딴 거 하러 갔네.
<laughs>
아니 이백 명 가까이 보면 뭐해. 맨날 그냥 어? 숙제해. 내 방송 켜놓고. 미치겠어 그냥.
백색 소음이야 너는.
그니까 노래도 안 켜잖아. 그럼 바로 딴 방 간다니까.
너 좀보이드 잘하냐?
어, 나 좀보이드 신버전 적응을 못했어 아직.
그럼 그 전에 최대한 살아남은 게 며칠이요?
모르겠어. 오래 살아남았어. 할 거 다 했는데. 대구, 대구 맵에서 삼십 일 넘게 살았던 것 같은데.
삼십 일? 나 육 개월.
대구에서?
아니, 대구 말고.
아이 뭔 소리야. 대구가 존나 어려워 형.
대구 해봤는데 내 스타일 아니야. 대구 너무 빡세.
대구에서 육 개월이면 형 인정했겠는데. 형 미안. 형보다 중요한 게 왔다.
피자야? 나보다 중요한 게 피자, 피자구나.
이야 맛있겠다 야.
어디야? 어디 피자야? 어디 피자야?
야, 형 떡국 언제 와?
뭘 언제 엄마가 해주는데. 엄마가 해줘야 먹지. 우리 엄마 지금 쟤 좋다는 거야?
소리야. 형이 좀 해먹어. 나이 서른 먹고 뭐 하는 거야 지금. 형 나이 올해 서른 아니야?
후추야, 너 몇 살이냐?
나 여덟.
너 스물여덟이야?
어.
와.
형 개늙었네 형.
아니, 너 언제 그렇게 늙었냐?
와, 형 서른이야? 와.
스물여덟이야? 후추 내가 고등학교 때 보지 않았나?
어, 그지. 고등학교 때 봤지 우리. 아니 중학교 때 봤지 우리는. 더 일찍 알았으니까.
그러네. 와. 어디야, 뭐,
성탁형 얼굴보다 중요한 핫윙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디 피자요?
청년 피자지. 이야, 이 태연님이 광고하시네. 얼마 전까지 임영웅님이었거든.
아, 진짜? 와. 아까 너 거 도망해야겠다.
와, 비주얼 싸보지는데? 아, 이게 피자지.
어, 무슨 피자야, 그거?
페퍼로니지, 이 피자는.
야, 씨. 그거 다 먹냐, 너?
한 세 조각 정도 먹고 나머지 다 얼려놔.
왜, 다이어트 해?
아, 뭔 다이어트야, 형. 이거 다 어떻게 먹어.
후추 많이 죽었네.
아, 뭔 소리야. 나 원래 피자는 못 먹었어.
후추 많이 먹었는데.
이야, 이 피자가.
어, 빨리 대, 대리 먹방 해줘. 와, 치즈, 치즈 지린다.
음.
와, 침 고였어. 와,
와, 이 맛이지. 음.
피클, 피클 먹어줘. 피클 먹어줘, 피클.
나 피클을 안 먹어요.
피자 먹는데 피클 안 먹어?
음.
너랑 피자를 먹어야겠다.
왜?
피클 내가 다 먹게.
피클 추가하면 되지.
어차피 너 피클 안 먹으니까 내가 다 독식할 수 있잖아.
음.
배고프다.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.
나 다 먹을 때까지 형 다 안 먹으면 혼자 시작할 거야.
어, 그럴 거면 소리, 솔로로 하지.
나쁘지 않을지도.
<laughs> 무슨 소리야.
우와. 미쳤다. 여기 파마산 치즈 싹싹 뿌려주고. 알죠 님들? 파마산 미리 뿌려놓으면 녹는 거 알아요 님들? 적당히 먹을 만큼 딱 미리 뿌려두면 개꿀임. 음. 음.
뭐가 <laughs> 여전해. 와, 치즈 지린다. 와, 치즈 진짜 지린다. 너 메롱하고 있는 것 같아.
음. 그건 맞지.
콜라 안 먹어?
나 콜라 안 먹어.
뭐야, 이 새끼 먹는 게 뭐야?
나 피자. 피자.
생 그냥 오리지널 피자 오롯이 느끼네, 피자를. 아, 배고파. 치즈 추가한 거라고?
음, 치즈 추가에 페퍼로니 추가.
근데 막상 나 이렇게 누가 먹는 거 보고 시키면은 다 못 먹어. 지금 피자 먹어도 한 두 조각 먹을 것 같아.
어, 오늘 피자 좀 잘 들어왔는데? 나도 이게 마지막일 듯. 나머지 다 얼릴 것 같은데?
얼려서 언제 먹어?
얼려서 먹고 싶을 때 꺼내 먹어.
자이언티네.
응?
미안.
뭐라고?
아니야, 아니야.
나 못 들어서 그래.
들으는 사람만 들어.
자이언티?
<laughs>
아, 꺼내 먹어요. 아, 형, 그만하자. 가, 가자, 우리 그냥.
네 방은 진짜 채팅이 없다.
내 방 사람들 이백 명 볼 때나 오백 명 볼 때나 천 명 볼 때나 채팅수가 비슷해.
나랑 비슷한데? 채팅 속도가?
이 정도면 viewbot 킨 거 아니야, 나? viewbot 아니야, 이 정도면?
이렇게 얘기하는데도 아무 말도 안 해.
<laughs> 이 약 물고 채팅 안 친다니까?
너 내기 아니?
아, 몰라.
너 시청자랑 내기해?
내가 봤을 때 자기들끼리 뭐 채팅방 팠나봐.
단톡방 있나봐.
그니까 걸리기만 걸려봐. 그냥 다 밴이야. 내 방이 희한해 진짜. 아니면 다주님 방송 보고 있음. 내 방송 그냥 켜놓고 아이 얘 밥 먹네 이러고 강화쇼나 보자 이러고.
저렇게 조용한데 로아하면 또 시참하러 슬슬 온대. <laughs> 개웃긴데. 아, 배고파. 먹는 걸 보면 안 되겠다.
음, 역시 버팔로윙이지.
버팔로윙은 왜 버팔로윙이야?
형이 한번 알아봐 봐줄래? 내일까지? 나 내일까지 그럼 그 쉬고 있을게.
알았어, 알았어.
뭔데?
버팔로 지역에서 만들어서 그렇대.
다시 알아와. 형 배부른데 이제 시작해볼까?
난 아직 한술도 뜨지 못했는데?
저런.
아니 근데 피자를 시키고 버팔로도 시킨다고? 아 배고파 씨. 후추 배불러?
배부른데?
아니 한 두 조각만 더 먹어봐.
안 돼. 나 배 터져 그럼. 나 바로 자러 가야 돼 그럼.
거짓말하지 마. 배 안 터지잖아.
형 그럼 두 조각 더 먹을게. 자러 가도 돼?
<laughs> 왜 그래 후추야. 우리 좋았잖아 카톡에서.
응? 형이 질척인 거지.
읊어도 돼?
읊어봐.
내가 후추 바쁘나? 뜬금없네. 왜? 키키키키키키키. 심심해? 뭐 하나 싶어서.
개소리야. 심심했으면서.
<laughs> 아니지, 심심하지 않았지. 멀티를 같이 하려고 했지. 방송하고 이제 방종했지. 포점 재밌나? 떠봤지. 그래서 포점? 음 그냥 할만한데 어려워져서 한두 판 하고 끊는 느낌? 멀티 안 땡기나? 그래서 하는 법 알아와. 여기서 너가 벽을 한 번 더 쳤네. 하는 법 알아로 벽을 치고 내가 정식으로 멀티 하는 법 나와서 쉽지 언제 하겠니 그랬는데 너가 미니맵도 열어줘?
<laughs>
두 번 쳤네 벽을.
미니맵 열렸어? 그래서?
미니맵? 했어 했어. 너가 요구하는 사항 다 했어.
왜?
같이 하려고 후추랑.
다음엔 더 어려운 걸로 시킬게.
기필코 해낸다고.
형 근데 벽을 친 걸 알았으면 알아서 빠져줬어야 하지 않을까?
<laughs> 아니 놓치지 않아.
어? 정말 끔찍하다 형. 어우 맛있다 형.
많이 먹어 많이.
많이 먹으면 졸린데 괜찮아?
<laughs> 아니 적당히 먹어.
피자는 배불러서 못 먹고 윙만 먹어야지. 이 윙 보이세요 님들? 야 때깔이 그냥. 아 뭐야 땡까네. 형 나 갈게.
아니 떡국 갔어 떡국.
아, 아 그래?
재빨리 가네. 나 먹을게.
음?
아 보여달라고? 보이나? 그냥 이거 그냥 후추 씨씨티비 같아. 후추 방송은 그냥 지켜보는 씨씨티비 병들이야.
근데 이러고 있다가 방종할게요 이러면 사람들 온다니까. 채팅을 안 치면 방종은 하지 말래. 근데 양아치예요 생각해보니까. 내가 양아치가 아니네 생각해보니까. 응? 응?
김치 좋아. 역시 한국인은 김치지.
십 분 넘게 안 치는 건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?
십 분? 십 분 감지덕지지. 내 방송 삼십 분 안 칠 때도 있어.
다 먹었어?
거의 다.
다 먹어가?
음.
다 먹었어?
거의 다. 버팔로 한 두 개만 더 먹어봐.
딱 두 개 남았거든?
오, 딱이야.
뭐 다 먹었어?
거의 다.
천천히 먹어.
후추가 나를 안 본 지가 오래됐나 보네.
볼 일이 없지.
<laughs>
아, 애매하게 일곱 조각 남았네?
한두 개 먹어.
아니, 배불러. 미안, 형.
아, 속 뜨거워. 아.
천천히 먹어.
빨리 너랑 함께 하고 싶어서.
나는 아닌데.
<laughs>
형 정말 이기적이구나.
아니야.
자, 우리 형 계약상 여섯 시에 헤어지기로 한 거 기억나?
언제요?
아, 몰랐어?
그, 그런 말 한 번도 없었는데.
아, 이거 잘못 갔나 보네. 아무튼 그랬거든? 이제 마무리하면 되겠다, 우리. 그지, 형?
후추야, 이럴 거면 걸로 부르지 그랬어.
아, 그럴래요?
밥 먹고 가게. 밥 먹고 헤어졌으면 됐네.
어, 그니까. 너무 괜찮은데, 형?
뭐가 괜찮아. 다음에 그렇게 하도록 하자.
다음은 없어.
<laughs>